Hi 믿차 피플 여러분들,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시죠? 자, 연우나가 정말로 좋아하는 브랜드가 너무 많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제일 제 마음속에 일 위 비엠더블유를 가장 좋아합니다. 그 중에서도 오이공 디 모델이요. 자, BMW 모델 중에서도 이 차량은 오이공 디 모델 되겠습니다. xDrive 사륜구동의 차량이죠. 자, 에프 십오 바디를 갖고 있는 이 차량, 여러분들의 눈과 저의 눈으로 확인 한번 들어가기 전에 무사고 차량, 특별효과 용도 변경도 없는 깔끔한 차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한번 보실게요. 자, 이천십사 년 사월에 등록된 이십팔만을 타긴 했는데요. 어, 요, 요 차주분께서 굉장히 고속주행만 하셨다고 합니다. 출퇴근 거리가, 어, 고속도로를 꼭 타야 돼서 고속주행만 해서, 어, 괜찮은 차라고 하네요. 자, 오히려 디젤 모델 같은 경우는 휘발유 모델과 다르기 때문에, 어, 좀 기, 거리를 좀 길게 운전하시는 게 차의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. 자, 휠 상태는 지금 약간 되게 마차휠 같이 스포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스포크 휠이고요. 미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. 인치는 십칠 인치 휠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 tread가 이렇게, 어, 한 사, 이 정도 많이 남은 거 아니야? 한 오십 퍼센트?
자, 여기 보면 마모 한계선이 여기 있죠.
네.
그러면 많이 나오는 겁니다.
네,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. 그쵸?
네.
자, 그리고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외관, 그리고 뒤tread도 미쉐린 타이어. 음, 뒤tread 더 많이 남았어요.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. 자, 뒤쪽에 보시면은, 어, 딱 봐도 저는 사실 에프 십오 모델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이유는, 음, 이 라인 있죠. 그냥 이 약간 그 뒤쪽으로 떨어지는 이 라인이 비엠더블유의 그 L자의 지금의 슬로건이 되지 않았나. <laughs> 네. 자, 뒤쪽 리어 램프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고요. 자, xDrive 오이공 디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너무 예쁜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머플러는 뒤쪽에 두 개가 같이 붙어져 있습니다. 파워 전동 트렁크다! 네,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오백이십오 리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차량을 되게 관리를 잘하셨다고 느끼는 게 전체적으로 트렁크를 보더라도 굉장히 깨끗하게 쓰셨네요. 자, 이천십사 년 사월에 등록된 xDrive 오이공 디 모델입니다. 자, 제가 그 명작 본색이라고 하시는 굉장히 좋아하는 유튜버가 계신데 그분도 이 에프 십오 바디를 사셔서 잘 타고 다니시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다리를 꼬으셔도 되고요. 헤드룸, legroom이 나쁘지 않은 가족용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차량의 크기입니다. 자, 그리고 컵홀더가 이렇게 짠 나오고요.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, 진짜 차량 관리 진짜 잘하셨다. 그쵸? 엄청 깨끗해요, 지금. 열선이 지금 두 개 들어가 있고요, 뒷좌석에.
음, 고속도로만 주행한 차량. 자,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시트, 어머, 시트를 진짜 너무 깨끗하게 쓰셨다. 키로수가 좀 되, 되는데. 오, 자, 여기 보시면 차간거리 유지, 그리고 하이패스가, 하이패스 카드를 넣는 곳이 이 왼쪽 편에 있고요. 자, 한번 시동을 걸어볼까요? 시동은 위쪽에. 자, 앞쪽에 보시면 이십팔만. 보이시나요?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됐네요. 이십팔만 삼천삼백육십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. 하지만 고속도로만 주행했다는 이 차량. 음, 괜찮습니다. 디젤은 오히려 고속주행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다고 저희 아버지한테 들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전화를 받으실 수 있고 핸즈프리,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가능한 모델이고요. 이 거울이 조금 더럽네요. 거울만 좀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A, 이거 보시면 이티씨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 십 점 이오 인치에 그래도 커다란, 네, 지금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터치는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 가운데 center fascia는 비엠더블유 역사 같은 곳이에요. 굉장히, 어, 네, 요새 디자인하고 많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촌스러운 느낌이 없어요. 자, 열선 시트, 양옆에 풀 오토 에어컨. 자, 아주 잘 나오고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차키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비엠더블유 차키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. 컵홀더 자리 이렇게 나, 내리면은 high glossy한 우드 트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비엠더블유 이 변속기는 너무나 익숙하죠? 네, 팔 단 자동 변속기, 그리고 저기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오토 홀드, 차체 제어 장치, 어, 주차 보조, 자, 스포츠, 컴포트, 에코 프로 이렇게 주행 모드를 바뀌실 때마다 클러스터랑 이 모니터가 저를 반응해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노브 형태로 돌리실 수가 있고요. 아, 노브래 다이얼 커먼트. 네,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양문형으로 열릴 수 있습니다. 자, 일 스포트 aux 들어가 있고요. 음, 자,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, 그리고 선루프. 어, 이 차 너무 예쁘다. 자, 일 열에 이렇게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너무 잘 열리네. 자, 문 좀 닫아주시겠어요? 자, 어우, 너무 예뻐.
네, 살짝 백탁이 약간 있긴 하다. 살짝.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요, 바로 에프 십 바디를 갖고 있는 오이공 디 xDrive 모델이었습니다. 가장 어떻게 보면 디젤 모델 중에 이 모델을 진짜 많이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는 모델인데요. 사랑받는 데 다 이유가 있겠죠. 자, 이 차량 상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가격 대비 딱 맞는 가격인 것 같고요. 자, 천이백육십구만 원, 음, 저렴하게 나온 가격에 BMW 오이공 디 궁금하신 분 계시다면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도 있지만 바로 직통 전화로 연락을 해주시면요, 어, 세세하게 모든 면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다음 차로 가보시죠.